수중찌의 새로운 혁신, 골드순간수중 30개 세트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 이 제품은 뛰어난 내구성과 민감도를 자랑하여 물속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입질 감지가 가능합니다. 특히 빛나는 골드 컬러는 수중에서도 눈에 잘 띄어 낚시의 성공률을 높여줍니다. 세트 구성으로 여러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어 낚시 경험이 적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어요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안정성과 신뢰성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골드순간수중 세트로 낚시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